여러분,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긴 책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. 인간의 역사 일만 삼천 페이지. 이 책은 인류의 역사와 문화를 다룬 방대한 분량을 자랑합니다. 사 위. 상상의 나라 일만 오천 페이지. 여기서는 상상력으로 가득한 이야기들이 펼쳐집니다. 정말 끝이 없을 정도로 많은 이야기들이 있죠. 삼 위. 시대의 대서사시 일만 칠천 페이지. 모든 시대를 아우르는 대서사시로 한 권으로 다 읽기엔 힘들겠죠. 이 위. 백년의 고독 일만 팔천 페이지. 마르케스의 이 작품은 길고 복잡하지만 그 깊이에 빠져들지 않을 수 없죠. 일 위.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긴 책. 모든 것의 기록 무려 이만 페이지. 이 책은 정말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분량을 자랑합니다. 읽기 시작하면 도대체 언제 끝날지 모를 만큼 방대하죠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재미있는 랭킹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이런 책을 다 읽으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? 여러분이 읽고 싶은 가장 긴 책은 무엇인가요?